버드 버드 빨리 자기소개하자.
해리 드디어
지금이라도 해야 돼.
난 버드,
난 해리,
난 버드,
난 해리.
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 문도 열렸어. 어, 모두 안녕. 어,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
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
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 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
시간 없다. 빨리 인사해. 어,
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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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.
야, 야 친구들아. 네. 근데 내 고민이 좀 있거든.
갑자기요?
어, 그 요즘 그, 그 발성이 좀 부족해가지고 좀 노래 노래 잘하던데 좀 알려줄 수 있어?
네.
근데 아까 좀, 좀 걸리는 게 있긴 있었어.
아까 이게 돌리는데 걸리더라고.
어.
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?
아, 근데
해봐 한번.
뭐 어떤 어떤 거 원해요?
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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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 B가 걸려.
메이 메이
어떻게 해야 돼?
메이.
알려줘봐.
아 그냥 이렇게 좀 몸에 힘을 좀 빼고.
몸에 힘 빼고.
네, 좀
메이 메이. 에이, 연습할게. 어.
형 근데 형 전공이 뭐예요?
성악. 너는?
저 연기. 형 그러면은 분장 지우고 저 기다리고 있어. 제가 알려드릴게요.
야, 너
가고 연기 전공이 알려줘.
아 근데 뭐 그럴 때도 있더라.
너 고등학교 전공 뭔데?
네. 저 문과.
아, 나 예고 성악.
공부했어요. 아. 아 기다리고 있어요.
어, 좀 부탁해. 안녕. 젠장.
우린 우린 해리 버리 난 헤드.
버드 헤드 나는 버리
어?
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 어색하고 역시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 얘는 해리,
얘는 버드. 버드 해리. 야, 성공했다.
우리 또 다시 만나요.
I believe 파파라바 뚜뚜루루 파파라바 예. 나 그거 진짜 해보고 싶었거든. Mexican Standoff.
어, 나도.
이거 시작해보자. 시간이 다가와 심장이 떠. 저 이제 시작. 이제 그만할까.
나는 잘.
자, 자 센터 됐어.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
아,
다 했는데 마이크
네 글자 남았어, 네 글자. 고마워요.